먼저 경기는 윤정욱 선수 대 한승민 선수, 그리고 이어서 벌어지는 경기는 정재욱 선수 대 최영원 선수.
준결승전 첫 번째 청사파입니다. 동작구청 윤정욱 선수 입장.
아, 한승민.
예, 김성화 선수 대 한승민 선수, 정재욱 선수 대 어, 최영원 선수가 경기를 붙게 되었습니다.
네. 네. 자, 이 경기의 주심은 오범태 씨입니다. 지금 입장을 하고 있는
그에 맞서는 홍사파입니다. 의성군청 한승민 선수 입장.
청사빠의 윤정욱 선수, 그리고 홍사빠의 한승민 선수입니다.
네, 한승민 선수 금년 나이 서른네 살, 백칠십오에 칠십구 점 팔오 킬로그램, 어, 대구광역시가, 대구광역시가 고향입니다.
네. 네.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 강북구와 영남대를 졸업하였습니다.
네. 아, 배대훈 선수를 이 대 일로 물리치고 지금 준결승에 올라온 한승민 선수, 나이가 서른네 살, 윤정욱 선수는 스물일곱 살. 윤정욱 선수는 김성하 선수를 물리치고 지금 준결승전에 올라와 있습니다.
준결승전 첫 번째 경기 동작구청의 윤정욱, 의성군청의 한승민 선수가
윤정욱 선수 대 한승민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실업팀 입단을
네, 윤정욱 선수는 대구광역시가 고향이죠.
네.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 능인고와 울산대를 졸업하였습니다.
네.
시즌 첫 번째
네, 누구나가 뭐 태백급이면 다 목표가 장사기 때문에 자기 또한 씨름 선수이기 때문에 태백 장사가 목표라고 포부를 말, 뭐, 발표한 바 있습니다.
네. 아무튼 자기가 얘기한 걸로 따지면 한승민 선수는 그냥 배지기가 특기, 반면에 에, 윤정욱 선수는 들배지기, 들어서 배지기 하는 것이 특기. 그의 기술이 비슷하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양 선수의, 어, 특기를 봤을 때 아마 저돌적인 맞배지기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맞배지기.
네.
예, 제가 탁구 중에 하면서 어, 맞드라이브 <laughs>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아, 이 씨름판에서도 배지기 서로 하면은 맞배지기. 아, 우리말 좋아요.
네.
그런 면에서는요.
네. 저도 이제, 어, 선수 시절에 김경수 선수와 이 맞배지기 상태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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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남들은 서로 얼굴을 맞대고 보고 얼굴 서로 얼굴을 쳐다보자는, 어, 그런 이제 우스갯소리도 했는데 양 선수, 어, 자기의 기상으로 마음껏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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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첫째 판입니다. 준결승전 경기. 어, 역시 배지기 시도.
네, 한승민 선수 먼저 들배지기.
네. 오히려 한승민 선수가 들배지기 시도했었습니다. 자, 삿바 한 초씩 놨습니다.
네, 지금 상태로는, 어, 다리 삿발을 놓게 된 한승민 선수가, 어, 조금 더 불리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선수 이제 들기술을 네.
다시 이제 삿발을 잡으려고 하는데요. 상당히 낮은 자세로 경기를 지금 펼치고 있는 두 선수.
일 분의 경기 시간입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윤정욱 선수가 자, 들배지기 시도. 안 되네요. 잘 피하는 한승민. 홍사빠가 한승민.
다시 한번 밑으로 파고드는 윤정욱.
잡치기 시도해봤었는데요.
네.
적절 공을 든 한승민
아, 놓치고 밀었습니다. 네.
네!
밀어서 성공시키는 한승민 선수.
공을 던 윤정욱 선수.
의성군청의 한승민 선수가 승리를 거뒀는데요.
어, 한승민 선수가 첫 번째 판에 배대욱
네.
자, 주심은 홍사파 한승민 선수의 승리를
선수와의 경기에서
어깨가 약간 아팠죠.
선언했습니다.
어깨가 좀 예, 고통을 호소했는데,
홍사파 쪽 동작구청 비디오 판독
네.
어, 또 한 판 후에 또 어깨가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요청했습니다.
네.
네, 상대가 이제 잡치기로, 어, 뿌리치기로 시도했으나 바로 거기에 질세냐, 중심 이동이 바로 상대 뒤 삿발을 자면서, 어, 잡치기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네. 자, 한승민 선수가 사실은 준준결승에도 잡식으로 첫판 이긴 적이 있었거든요.
자, 홍사파 쪽 뒤쪽에 감독
근데 지금도 이제
네, 그렇죠.
선수로 들어가세요.
준결승에서 좋은 경기를 펼친 한승민 선수. 아, 바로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나요?
비디오 판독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사파 선수의 오른쪽 팔꿈치가 지면에 먼저 닿아 홍사파 선수의 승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청사빠의 또 윤정욱 선수가 먼저 지면에 닿아서
자, 비디오 판독 결과 역시 의성군청 한승민 선수의
네.
우리 또 한승민 선수, 작은 거인 한승민 선수가 승리를 하였습니다.
승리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의료진 홍사파 쪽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예, 황경목 감독이 지도를 하고 있는 한승민 선수, 어깨가 조금 아픈데도 불구하고 지금 잘 치러서 올라가곤 있네요.
씨름부대 입장 이래 여섯 번의 장기
네,
네.
매치를
어, 자기가 이제 몸도 아프지만은, 어,
네.
삼형제 씨름 한승민 선수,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작은 신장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집요한 공격력과 빠른
자기가 또 아내에게 약속했던, 어, 이번 생일 선물을 꼭 쟁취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우리 한승민 선수.
네.
판단력, 드는 씨름 밑씨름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한승민 선수죠.
경기력은 나이와 관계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한승민 선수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네.
어, 전 대회 때, 어, 보험장사 씨름대회 때, 어, 체력 저하를 느꼈다 하여서 이번에
오늘도 역시 준결승 경기에서 평범한 씨름이 아닌 재밌는 씨름을 보여주고 있는
아.
체력 강화를 위해서 많이 노력하였답니다.
한승민 선수입니다.
네. 의성군청에 속해 있는 한승민 선수. 자, 이제 두 번째 판이 되겠습니다.
자, 상대 동작구청의 윤정욱 선수도 처음 사 강까지 진출을 하면서도 노련한 한승민 선수를 상대로 경기를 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판에 드러나는 윤정욱 선수 역시 들배지기가 특기입니다만은, 아, 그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한 경기 한 경기 할 때마다 좀 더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는 윤정욱 선수, 과연 두 번째 판 어떤 기술로 경기를 할
네, 양 선수가 들배지기가
네,
것인지 하지만
주특기 때문에, 어,
네,
그대로 사 강에 머무를 것인지 두 번째
삿발을 먼저 놓으면은 조금 더 불리하게 되죠.
네,
판 삿발을 잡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또 한승민 선수가 먼저 다리 삿발을 놓았는데도 불리한 상황을 자기 중심 이동을 빨리 하여서 상대의 등 삿발을 빨리 낚아채면서 먼저 한 판을 이기게 되었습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네, 한승민 선수 이번 체력 보강을 위해서
컨디션과 체력 관리를
네.
또 의성 마늘을 많이 먹었다고 하는데 그 힘이, 끈기가, 어, 나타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군마늘 좋죠.
네, 어, 의성의 이제 흑마늘이, 어,
<laughs> 네, 흑마늘,
두 번째 판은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한승민 선수가 잡채 기술을 성공시켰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판입니다.
일 대 일로 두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신중하게 이제 에, 경기를 풀어가기 시작하는 두 선수.
네, 동작구청의 네, 지금 신태균 감독님이, 아, 신태균 감독이 지금 선수에게 계속 배지기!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요. 네. 네. 자, 들어서 들배지기. 성공입니다.
배지기!
네. 아, 한승민, 네.
네, 그렇지요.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빠른 공격.
네.
이게 바로 씨름이지요.
그렇네요. 한승민 선수, 아, 배지기로 결국 결승전에 진출. 자기 특기를 발휘했어요.
네, 윤성욱, 윤성, 윤정욱 선수가 계속 기다림을 틈타면서 먼저 정광석화 같은 들배지기로 바로 돌리면서 마무리하는 우리 작은 거인 한승민 선수 이 대 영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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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배지기로, 네. 아, 대단합니다. 한승민 선수 결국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네, 경기위원장 이준희 경기위원장님이십니다.
네.